오, 되게 센데? 그리고 이십이면 그래도 꽤 버티긴 버텨. 자, 앞으로 이동해서 얘 공격하고, 일로 와서 공격이 되니? 공격이 되면 공격하고, 일로, 아, 일로 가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가지마, 가지마! 이미 눌렀어. 여기까지 가. 어, 아, 둘이, 둘이 다 고칠 것 같은데? 여기까지 갈 수 있니? 어, 위인 확보했대. 장군 일.
군사력 부문에 대한 우리.
얘도 여기로 데리고 와야지. 위대한 장군. 지상군사 유닛 한 개 진급 레벨을 일만큼 부여하고 전투 경험치 보너스가 칠십오 퍼센트. 오. 얘한테 가지고 그럼. 패시브 능력. 이 타일 이내에 있는 현대 및 원자시 지상 유닛에게 행동력 일 부여? 오, 같이 묶어놔 그러면. 버프, 버프 받아야지 레벨업 하는 것보다. 아, 여기서 공격받으면 좀 피해가 큰데? 그럼 아래로 가야 되나? 평화협상? 어... 어, 싫어. 도시 하나만 주라. 로마 주라. 수도 주면은 좋잖아. 깔끔하잖아. 어, 역시 반란 일어났어. 얘 진급시키자 그냥. 피해복시키고 야포 얘 뒤에 있는 걸로 얘로 공격해야지. 어, 원거리 공격 되네? 안 되네. 얘 공격해 그냥. 얘 빨리 먹고서 일로 와도 돼.
야포네 들어가 너. <laughs> 괜히 여기서 두들겨 맞지 말고 그냥 들어가. 그래서 얘를 야포 먼저 조지는 게 나아요. 야포가 공성 유닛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세. 극장가를 양을 포기할까? 자원 보너스가 많은데 얘 식량 보너스가 쩔어가지고 여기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자, 이제 얘네들이 다굴치기 시작할 텐데, 아, 걱정된다. 이제 여기 로마는 끝났으니까 이제 데리고 와서 여기 일단은 수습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명령 필요한 유닛이 있었네. 아, 이동했다고? 그럼 너 일로 와. 아, 이거 있었는데. 아, 얘 죽으면 안 되는데? 유닛이 생포된 이처럼 약한 유닛은 보호하지 않는 것이 현명한 야만인인 플레이어를, 플레이어 유닛을 생포를 했습니다. 업그레이드 한다. 아, 석궁병 좀 있었네. 어? 아, 일꾼 하나 있던 거 포이, 저거 뭐야. 생포됐나 보다. 얘로 할 수 있나? 못 먹나? 그치, 못 먹지. 얘는 뒤로 빼고. 일단은 다 처리 좀 하자. 반란은 그렇게 안 두려운 게, 어, 금방 처, 처리가 되니까. 문제는 저거 도시를 먹으려면은 머스킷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창병 갔다가 한번 먹어보자. 경험치나 얻어야지.
얘는 일로 빼고. 공격이 안 되는데? 진급이나 시켜 미리. 응. 얘는 요새야. 돈이 없긴 한데 은행이나 이런 거 지으면은 뭐 충분히 감당 가능한 부분이니까. 어. 업주 기사가 객이네요. 어, 얘 뺐던 거 아니야? 피 없다고? 어, 큰일 났다. 진급시켜야겠다 얘는.
비시장 경제국을 본 결과 시장 경제에 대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갑자기 더 잘 이해하게 되었다.
중성주의. 샤락션. 병참 지원. 교역로에서 시, 그, 오, 이거 상강무역 좋은데?
비시장.
상강무역 이거. 오, 돈 많이 올랐어. 얘 진급시키고. 자, 여기서는 캠퍼스를 일단 지어볼까요? 글쎄, 캠퍼스보다는 지금 유흥단지 이거를 해야 되는데, 유흥단지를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뭐 할 만한 게 있을라나? 오락시설 뭐 이런 거 없나? 여기에 있을라나? 오락시설이나 이런 거는? 일단 프로스포츠 가자. 이쪽인 것 같은데? 음. 일단은 무기고 해주고, 얘는 얘 계속 조지고. 자, 얘로는 기사부터 끝내주고, 얘도 기사 끝내고.
얘는 요새야. 얘도 일단 여기, 여기 얘를, 얘를 죽여야지. 업그레이드 시킨 전장포로 또 공격. 창병으로 여기까지 오셔야 되는데요. 끝낼 수 있을라나? 못 끝내네. 아, 여기 또 뭐 있구나. 죽여, 그냥. 얘도 있잖아. 와, 버티네. 안 돼. 굳이 레벨을, 어, 줄 필요가 없지. 음, 상대방 제한. 쿠마이를 줄 테니까 도시를 주겠다? 그래? 위에 거 줬어. <laughs> 결국엔 줬어. 근데 편의시설, 아, 얘도 부족하네. 유흥단지를 지어야 되는데 인구가 십삼이 요구가 된대. 일단 얘는 은, 은행을 계속 짓고요. 뚜뚜뚜. 아, 얘로 해야겠다. 경험치 먹을 겸. 음, 얘는 다시 요새야. 약포도 요새야. 전장포도 요새야. 쿠마이 먹었당. 진짜 돈 모으면 여기다가 또 이제 건물만 계속 지으면 될 것 같은데? 편의시설? 얘는 편의시설을 계속 지어줘도 편의시설이 엄청 부족하다고 나오니까 그게 문제인데. 편의시설. 극장이 어, 내가 어디다 설치해놨지?
창병 요새화. 너는 강하고 굴함이 없고 용감하다.
Σπαρτιάτες καλώς ίεσαν.
너는 좋은 스파르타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Καρτε.
얘하고 이제 친해졌네. 로마 계속 치니까. 뚜뚜뚜 상주대사관 설립. 관심 없대. 야, 너 나랑 친해지자. 관심 없어? 야, 그럼 친성, 어, 너 전쟁할래?
경제학은 그다지 개인의 바람을 존중하는 주제가 아니라네.
자, 일단 증권거래소 전장판 일단 회복될 때까지 놔두고요. 일단 일꾼, 그렇지. 내 일꾼. 글쎄, 일단 먹을 만한 데가 여기. 이 야포는 요새화시키고, 얘도 요새화시키고. 굳이 얘가 공격한다 그래도 이젠 무섭지가 않아. 야포도 많아지고 해가지고 일단 반란을 잠재우기 위한 그게 필요한데, 편의시설을. 그게 문제야. 편의시설을 지어줘야 되는데 그 편의시설을 많이 못 지어줘 지금. 어차피 어, 전쟁 승리밖에 안 되게끔 설정해놔서 결국엔 전쟁을 해야 돼. 전쟁을 해가지고 다 먹어야 돼. 야, 바다 한가득하게 먹었네. 우와, 금은 십이나 줘? 근데 일단은 어, 금보다는 이거, 야, 금 백오십오씩 줘. 전쟁에서 승리해가지고. 아, 일단 저거부터 사자. 어, 교역부터 사자. 상인부터.
자, 카이로에서 역스파이를 다시 한 번 더. 더 많은 주거 공간이 필요해요. 자, 얘는 에펠탑을, 에펠탑만 일단 다 지어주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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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인 사는 거 깜빡했다. 로마 불쌍하네. 수메르한테 또 전쟁해가지고 또 얻어 터지게 생겼네. 가뜩이나 나한테 얻어 터졌는데. 돈보다는 일단 생산. 원형극장, 시민슬롯, 증권거래소. 일단은 뭐야, 상인 사야지, 상인. 상인 사주고, 돈 많으니까 뭐. 상인 사주고, 은행을 먼저 할까, 캠퍼스를 먼저 할까, 그것이 문제구만. 군사시설이잖아. 그리고 여기는 밭이니까 굳이 극장가를 할 필요 없지. 어, 은행부터 하자. 돈이 최고야. 음. 여기 내 땅이잖아. 근데 왜 못 가? 도시국가의 플레이어 사절마다 금 하나씩, 그리고 주둔 유닛이 있는 도시의 편의시설 일 증가. 일단 생산력. 생산력. 돈은 당장 뭐. 야, 상인 이제 택배, <laughs> 택배로 바뀌었어. <laughs> 너넨 아직 낙타 끌고 다니냐? 아, 이 차 정도는 타줘야지. 아, 옛날에 뽑아놨던 거는 낙타가, 낙타로 돼 있고, 지금 뽑은 거는 또 차로 바뀌었네. 근데 능력은 똑같아. 목장 짓자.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짓는구나. 상인, 아니, 그러니까 그 지역을 가능한 한 좀 이제 뭔가 전차 같은 소리가 들렸는데 캐타펄크 소리인가? 할 거 없으니까 다음 턴. 여기 일단은 유닛을 주둔시켜야지 참. 그래야지 편의시설 일 증가해요. 근데 그 편의시설 일 차이가 진짜 어마어마해 은근히.
무엇이든 자연에 반하는 것은 이성에 반하는 것이며 이성에 반하는 그 모든 것은 불합리하다.
캠퍼스 지구에서 과학 백 퍼센트, 상업 지구에서 어, 편, <clears throat> 편의시설, 편의시설. 편의시설 두 개 더 주는 거 있었는데? 정부인가? 아닌데? 오, 주거. 일단 돈 많으니까 이거 바꾸고. 편의시설이 하나 더 있을 텐데. 아까 합리주의 말고 하나 더 있었잖아. 자유시장. 그 다음이 얘인가?